안녕하세요 여러분, 은혜입니다. 오늘은 콘헤드에게 어울리는 생머리 연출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사실 오늘 알려드리는 생머리 연출법은 두상교정 방법과 방법은 일치해요. 첫 번째 단계로 여기 제일 많이 뜬 머리를 잠재워줄 거예요. 지금 머리가 그렇게 많이 뜨진 않았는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맨 위에 머리를 눌러줄 때는 윗부분만 이렇게 눌러주는 게 아니고요. 윗부분에서 살짝 꺾여서 내려오는 부분까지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그때 하나 말씀을 못 드린 게 이 가르마를 살짝 없애주면은 콘헤드가 많이 완화되어 보이거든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상태를 유지하려면 말릴 때부터 정말 잘 말려주셔야 되고 사실 잘 말려도 잘 갈라지거든요. 그거를 계속 털어주면서 유지를 해줘야 돼요. 그게 좀 귀찮은 과정이긴 한데 콘헤드가 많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방법도 한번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. 잘 말려주지 않으면 뒤통수까지 가르마가 생길 때가 있어요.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다음 단계는 이마를 동그랗게 오픈을 해주는 거예요. 혹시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또 한번 해봅시다. 이 빗을 세로로 들고 동그랗게 계속 빗어주면서 드라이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마가 동그랗게 오픈이 됐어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상태에서 열을 너무 오래 주게 되면 이렇게 네모나게 오픈이 될 때가 있어요. 각지게. 그러면 특히 사각턱이신 분들은 얼굴이 굉장히 네모다랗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꼭 동그랗게 신경 써서 오픈하는 게 중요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으로 이 판고데기를 해줄 거예요. 사실 저는 고데기를 안 해도 생머리이긴 하거든요. 근데 고데기로 한번 펴주고 안 펴주고의 차이가 은근 엄청 나거든요. 그냥 판고데기로 이렇게 쭉쭉쭉 펴줍니다. 이 고데기는 제가 제일 최저가로 샀어요. 어차피 판고데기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. 근데 이게 망가지지가 않으니까 너무 오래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. 제 친구 거를 한번 빌려서 사용한 적이 있는데 그 친구가 한 10만 원짜리 고데기였거든요. 확실히 얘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. 이쪽이 고데기를 한 쪽, 여기가 안 한 쪽. 확실히 안 한 쪽은 좀 푸시시한 느낌이 있죠? 내추럴한 게 좋으시면 굳이 고데기를 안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주 사용 안 하더라도 어차피 한 번 사면은 오래 쓰니까 비싼 거 살 걸 그랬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얘가 망가지면 그 다음번에는 좀 가격이 있는 고데기를 살 예정인데 안 망가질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원래 생머리여도 판고데기를 해주는 거를 성인이 돼서 알았거든요. 아, 판고데기를 꼭 해주는 게 훨씬 깔끔하구나 라는 걸 깨닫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미 다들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으로 제 두상에 맞게 볼륨을 넣어줄 거예요. 정면을 보고 갑자기 훅 꺾여 들어가는 부분, 그 부분을 이렇게 가르마를 타서 오늘은 이렇게 다이렉트 고데기를 사용할 거거든요. 이게 훨씬 편하기는 편하더라고요. 얘로 얇게 떠서 이렇게 눌러줘요. 이렇게 짧게 찝어줘도 지글지글 볼륨이 생겨요. 보통 볼륨을 주는 법 영상에서는 이렇게 한번 찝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찝어주고 또 찝어주고 이런 식으로 알려주잖아요. 근데 콘헤드이신 분들은 그러지 않는 것이 좋아요. 꼭 볼륨이 들어갈 부분에만 들어가는 게 이쁘거든요. 그래서 추가로 좀 볼륨이 더 필요하다 하면은 같은 머리카락을 여러 번 이렇게 찝어주면은 볼륨이 충분히 생겨요. 이렇게 한번 찝어준 곳이랑 안 찝어준 곳이랑 볼륨 차이가 엄청나죠? 근데 지금 제 생각보다 너무 볼륨이 많이 들어갔어요. 근데 이거는 일단 넘어갈게요. 이렇게 또 정면을 보고 이렇게 갑자기 훅 꺾여 들어가는 부분, 완전 옆부분이거든요. 옆통수에 볼륨을 한번 줄 거예요. 이렇게 한 번만 꾹 찝어주고 놔줄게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이 지금 제가 생머리이기 때문에 볼륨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대가리가 되게 커 보이거든요. 그리고 두상이 높아 보이는 게 아니라 머리통이 되게 높아 보여요. 그 프랑켄슈타인처럼. 그래서 볼륨 욕심을 줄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이쪽은 이렇게 넘겨도 딱 붙잖아요. 근데 이쪽은 이렇게 딱 붙게 넘기려고 해도 이만큼이나 뜨거든요. 그게 옆쪽에 볼륨을 줬기 때문이에요. 보통 연예인들 보면은 우리는 이렇게 딱 붙는데 연예인들은 이렇게 넘겨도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죠. 그게 다 옆쪽으로 볼륨을 줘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하나 또 주의할 점이 제가 오늘은 이쪽 먼저 볼륨을 줬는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는 게 중요해요. 왜냐면 지금은 볼륨이 약간 적당해 보이죠? 근데 이쪽까지 볼륨이 들어가면 머리가 이렇게 더 커진단 말이에요. 그런 밸런스도 생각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이쪽도 빨리 해줄게요. 이쪽은 그냥 딱 한 번만 찝어줄게요. 이렇게 한 번씩만 찝어줘도 충분하거든요. 이쪽은 여러 번 아까 찝어줬더니 약간 과하게 볼륨이 들어간 느낌이 있죠? 여기가 제 눈엔 적당해 보여요. 이제 뒤통수에 볼륨을 줄 건데 아까 이렇게 살짝 꺾여 들어가는 부분까지 볼륨을 죽여달라고 했잖아요. 딱 그 부분부터 이제 볼륨을 주는 거예요. 걷어내고. 뒤통수는 볼록할수록 좋으니까 이렇게 얇게 떠서 걷어내주고 이렇게 포 뜨듯이 여러 번 볼륨을 줄 거예요.
이렇게 뒤통수를 세로로 쫙 볼륨을 줬잖아요. 마지막으로 볼륨을 한 번 더 줄 곳이 뒤통수에서 살짝 옆부분이에요. 근데 주의를 또 하셔야 할 부분이 앞에서 봤을 때 영향이 없을 정도의 영역이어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은 쫙 아닌 거죠. 딱 여기. 살짝이라도 더 앞으로 넘어오면 여기 앞으로 또 뽕긋하게 뜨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고요. 뒤통수에서 살짝 옆부분에 밑부분 요만큼 적은 영역이에요, 굉장히. 제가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 45도 뒤통수 이쪽이 납작하면 두상이 안 이뻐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해주면 볼륨 넣는 거 끝이에요. 얘가 다이렉트 고데기로 볼륨을 넣었다 보니까 살짝만 이렇게 털어줘도 짜글짜글한 게 보여요. 이게 많이 신경이 쓰이시면 그냥 드라이로 이렇게 뽕긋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선택사항이기도 하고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아니에요. 바로 여기 잔머리 고데기인데요. 이 고데기에 대해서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 제가 그 부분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저 혼자 빨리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잔머리에 고데기를 해줬어요. 아까가 좀 더 깔끔하다면 깔끔한데 이건 좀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저는 굉장히 직모인데 예전부터 반곱슬이 부러웠던 이유가 사실 이런 거거든요. 잔머리가 조금 꼬불꼬불한 이런 느낌? 이제 반곱슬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돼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콘헤드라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콘헤드가 물론 컴플렉스였긴 했는데 사실 지금은 딱히 콤플렉스가 아니거든요. 이렇게 솟은 느낌의 머리도 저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, 요즘. 사실 제가 제니님도 너무 좋아하고 제니님뿐만 아니라 콘헤드이신 연예인들이 잘 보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그 매력이 어떻게 보면 솟은 두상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솟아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솟아서 예쁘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이렇게 사각턱이 있잖아요. 이게 좀 완화되어 보이는 것도 이게 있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콘헤드가 스트레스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생각의 전환을 해보세요. 얘가 있어서 못생긴 게 아니라 얘가 있어서 나에게 이런 분위기가 나는구나 이런 식으로. 저도 물론 머리가 가끔 너무 솟아서 이상해 보일 때가 있기는 해요. 그거는 제 두상이 문제가 아니라 머리카락 때문이더라고요. 이렇게 떠있다거나 이쪽으로만 볼륨이 가있다거나 그걸 깨닫고 만든 게 두상교정 방법이고, 또 혹시 이렇게 뾰족해가지고 더 콘헤드 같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두상이. 그럼 이쪽에 볼륨을 주면 더 이상 그렇게 이상한 콘헤드 모양이 아닐 거란 말이죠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